컨택포인트는 태블릿과 POS를 연결해서 고객에게 포인트나 스탬프를 적립시켜주는 서비스입니다. 대부분의 사장님은 이렇게 태블릿과 POS를 연결해서 사용하지만 POS 없이 태블릿만을 이용하는 사장님들도 계십니다. 오늘은 POS 없이 태블릿만으로 고객 관리를 원하시는 사장님을 위한 서비스 컨택포인트 M에 대해 소개해드리고 사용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POS 없이 태블릿으로 고객 관리를 하는 컨택포인트 M은 주로 마사지샵, 미용실, 네일샵, 방문 판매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결제 고객의 수가 많지 않은 곳이거나 VIP 고객을 직접 찾아가는 경우, 그리고 시장처럼 POS 기기를 매장에 들여놓기에는 공간이 좁은 경우에 주로 사용합니다. 하지만 이와 반대의 경우에도 컨택포인트 M을 사용하시는데요. 대면해야 하는 고객이 너무나 많고 POS까지 가기에는 너무 먼 경우 컨택포인트 M을 여러 대 놓고 고객을 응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형 정육점 같은 곳이 이렇게 주로 사용하죠. 이처럼 컨택포인트 M은 생각보다 다양한 곳에서 운용이 가능합니다. 컨택포인트 M은 사장님이 포인트를 입력하는 곳과 고객이 전화번호를 입력하는 곳이 하나의 태블릿 화면에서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평상시에는 상점을 알리는 메인 페이지가 노출되지만 사장님이 왼쪽에 포인트 적립 버튼을 누르면 금액을 입력할 창이 나옵니다. 여기에 고객께 드릴 포인트를 입력하고 적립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고객 전화번호를 입력하는 창이 뜨는데요. 여기에 고객이 자신의 핸드폰 번호를 누르면 해당되는 포인트가 적립되고 고객에게 알림톡이 전달됩니다. 포인트 적립과 사용 이외에도 회원 검색 기능도 가능하며 필요시 배달 주문도 동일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컨택포인트 M은 휴대가 용이한 태블릿을 사용하고 심지어 핸드폰에 앱을 설치해 놓고 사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공간이나 장소의 제약을 거의 받지 않고 있습니다. 체계화된 고객 마케팅 시작은 고객과의 관계 형성과 이를 기반한 고객 데이터 수집에서 이루어집니다. 이제 장소, 환경 제약 없이 고객 데이터를 수집하여 체계화된 고객 마케팅을 시작하세요. 컨택포인트는 체계화된 고객 마케팅을 위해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된 프로그램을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